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산이하고 산에 한번 바람 쐬고 오겠습니다. 산아 가자. 산에 갈 때는 제가 따로 목줄을 안 하고 갑니다. 자유롭게 좀 지가 뛰어놀으라고 잠깐 바람 쐬고 오겠습니다. 또 뭔가 지금 냄새를 맡고 또 찾아다니는 것 같은데요. 보니까 냄새 맡는 것 같아요 지금. 가자 가자 가자. 뭔가 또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. 이리 와. 이리 와, 선아, 이리 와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래. 가자. 저것도 막 달려가는 거 보니까 뭐 또 냄새 맡은 것 같아요. 뭐 잡으러 가는 것 같아요. 에이, 선이, 안 돼. 이거 언제 잡은 거야, 이거는? 어? 아, 이 새끼. 언제 잡았노? 금방 잡았네. 아, 이 새끼. 선아. 아이고, 이거 아직 떴던 거 보니까 금방 잡았네요. 에이, 선이! 안 돼! 아, 이 새끼. 아, 선이 안 돼. 아, 이거 풀어놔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목줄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 산이 안 돼!
언제 잡노? 금방 뛰어가더만은. 아, 새끼. 산아, 왜 이런 거 자꾸 잡노? 에이씨, 이놈의 새끼 맛. 아, 이거 또 묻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할 짓이 아니네, 할 짓이 아니고. 안 돼. 지금 내한테 야단 맞을까 싶어가 눈치 실실 보고 있습니다. 저. 그새 한 마리 잡아보네. 아이, 자식이 내. 안 돼. 산이. 목이 타지. 아이고, 이놈 자식 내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왜 자꾸 잡아? 이리 와. 산이 이리 와. 이리 와. 야단 맞으려고 이 자꾸. 야단 안 맞으려고 지금 눈치만 실실 보고 피하잖아요. 안 돼? 왜 자꾸 잡았노? 에이, 자식, 얘 물었네, 얘. 가자. 산아. 잡히면 야단 맞을까봐 그 어디 지금 가쁘고 없습니다. 산아, 이리 와. 뭐 찾노? 이리 와. 돼지 있다, 인마. 이리 와. 산이.
저놈이 영리한 게 <clears throat> 돼지는 절대 정면으로 치고 안 들어갑니다. 뒤로 들어가지. 산아, 멀리 가지마. 이리 와. 옳지, 옳지. 산이 이리 와. 옳지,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. 산아, 산이 이제 가자. 집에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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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가자.